오, 현란한데?
이제.
두 개. 어, 떨어졌네요. <laughs> 우와. 오, 잘하는. 에? 싸우고 있어. 가지고 나가면 안 돼. 어, 선생님 이놈의. 오. 오, 오, 안예솔. 잘 타는데. 유후. <laughs>
B C D E F G
H I J K L M N O P V W X Y and Z.
이, I, G,
어, 누나가 주는 거야?
G,
예솔이 뽀요요 좋아요? 토닥토닥. 어, 꼬모 고맙습니다.
예솔이가 메고 갈 거예요?
아니에요. 머리 깎으니까 어때? 아. 왜? 뭔 소리야? 무슨 소리야? 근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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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질.
아니니, 따따 아니니.
추워서 집에 갔나 봐.
응?
찍찍이가 추워서 집에 갔나 봐. 오! 오!
아.
내가
아빠가 좋은 노래 들려줄게.
아니야.
좋은 노래 들려줄게.
아니.
그리워서 취해버렸어.
아빠, 나도, 나도.
다음 예솔이.
뭐예요, 뭐예요, 뭐예요?
뽀로로.
어, 어.
안녕 뽀로로.
야, 내려와.
아니요, 맛있어? <laughs> 맛있어? 내 손가락 맛있어?
오, 안예솔 잘하는데. 뒤돌아서. 어, 한 번 더 가기. 오, 예솔이 탈 수 있어?
네.
슈! 한 번 더.
엄마. 네.
나오죠. 오, 와, 예솔이 엄청 열심히 잘한다, 예솔이.
어, 예솔이 잘 닦네.
조수, 쓰레기 버려주세요.
예솔아, 그거 엄마 건데.
오, 멋있는데.
쓰레기야.
슈퍼랜드 하네.
아이고, 잘 노네, 우리 예원이. 벌써 물건을 잡을 줄 알아? 우리 예원이가? <laughs>
슈! 비행기 어딨어, 예솔아? 어떻게? 예, <laughs> 어! 비행기 뒤로 갔어. 어, 예솔이가 비행기가 됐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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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행기 어떻게 던져?
지.
<laughs>
네니, 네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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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네니.
어, 예은이.
예원이가, 어.
네니.
오로지 예은이만.
네니나.
응.
아빠, 안내. 네니.
예원이 알아서.
아지.
응.
네니.
예원이가 알아서.
네니, 네니.
도넛, 도넛 줘, 이거, 도넛.
너도?
고마워요. 아빠 먹어볼게, 예솔아. 음.
다 먹었다. 하나만 더 줘, 아빠 하나 더. 아빠 배고파서 많이 먹는다. 음. 하나 더 줘, 예솔아. 하나 더 주세요. 음.
이거.
이것도? 어떻게 던져? 우와. 비행기 이렇게 던지는 거야. 봐봐. 여기서 포물선으로 슈.
하도.
어떻게 또? 예솔이가 던져봐. 어떻게 던져, 예솔아? 어떻게 던지는 거야? 어떻게 던지는 거야, 이거? 에? 에? <laughs> 어떻게 던져, 이거? 응? 에? 어? <laughs> 어떻게 던지는 거야, 예솔아?
애들이 들어가서 빨리 자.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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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지금 열한 시예요. 근데 이 멍멍이는 너무 낡았어.
응?
낡아서 새로운 거 엄마가 사주려고 하는 거야.
싫어.
싫어?
응.
왜?
무어.
무서워?
응. 누아.
<clears throat> 좋아? 얘 큰 멍멍이 좋아?
응.
어?
누아.
멍멍이 좋아?
누아, 누아.
응. <laughs>
응, 빠이, 빠이.
빨리 빨아야 돼?
응.
어, 알았어. 더럽긴 하다. 사인펜 여기다가 해놨잖아.
응?
응?
뭐?
뭐? 사인펜.
때요, 빼?
응.
때요, 마마, 이 빼야 돼?
어, 사인펜 예솔이가 여기다가 사인펜 해놔가지고, 여기 봐봐. 여기 사인펜 해놔가지고, 예솔이가 사인펜 해놔가지고 더러워졌잖아.
응? 빠이, 빠이.
빨리 빨아야 돼.
미미.
그치?
미미.
어, 개미가 돌아다니고 있지.
응?
그치?
나. 좋았다.